또 어. 왔어? 네, 왔어. 왔을 거야. 치트인 만나러 가는 이유. <웃음> <웃음> 오빠, 오빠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에요? <laughs> 오빠가 선풍이 있어요? <laughs> 이것도 나한테. <오는다. 웃음> 오빠만 선풍이 있냐고. 난 없어. 나코너, 어어나게너 어떡해야 돼? 나 만우에 없어. 먼저 태생을 올요 유튜브 상당히. 올릴 거예요. 올리지 마제 유튜브예요. 유튜브 이름이 뭐예요? 아직 안 만들었어요. 성성남매성성남매좋다아니야 <laughs> 파송송하다. 파송송다 <laughs> 아, 노잼 <로젠. 웃음> <laughs> 진짜 알뜰, 그냥 알뜰, 알뜰 아니야. 이거 진짜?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바닥을 바닥 가는 느낌이 나지 않아요? 이렇게 받아줘 여행 야인프라무러스 여행 아이스크림 파신다 어 모범 시민 그냥 버려도 될것 같아 <웃음> <웃음> 좋아한다 오빠 좋아한다 두둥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비 네? 태권도복 입고 데 안녕하세요 안세요 she is my old father s <laughs> <Yes. 웃음> so, <So>, 소개해줘 음. <laughs> 누구 and then he our head coach of taekwondo uh, 아 uh, head coach uh, and then second coach <laughs> second c o a h 이요 t h e first one First coach. First, first coach. 첫 번째 코치된다고. 코치 된다고. 코치 oh, e many young coaches. Uh. So, m <laughs> 시안+ 시안+ 망고+ 망고+ 망고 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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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이+ 잽리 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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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비 잽이+ 잽이+ 안이안이안 아, 우리 두이 네. 창원 창원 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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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w a 진 b e l 로 o b e 아 l o Bello. b e l 어 o Bello. Bello. o Bello. e l l 아 친구 걸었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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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웃음> 귀여워. <레인트> 몇살 어떻게 돼요? how old? 16. 16. 16. 16. 16. 16. 16. 그러면 미들스쿨? 하이 s c h o o i g h school? 아이수. high school. High school. Senior? senior, high school. 하이스쿨. 어. 으로 하니까. 만으로 하니까. 저희? 그럼 우리나라, 17살인 거네, 우리나라. 1고살장님안지하세요 크로네. 로고. n s s a m e sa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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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안 uh, 18. Same. Oh, same. <웃음> <웃음> 18. No, no, 1아 18, 18. 18. 18. No, 13. <laughs> 3-0. 아, 뭐, 확실히 얘기해 No, 95 <웃음> but... i r t h 95 오빠보다 한살 많네, 그럼. 한살 많네. 아, 형이네. 형이네. Yes. 응. How old? 43. 43. <laughs> 43 43? 38 Oh, Close Close? <laughs> close, close Close, uh, 35 Oh yeah 46 Oh That's correct, Filipino 우리도 그만으로 럼 알려줘. 야되면한번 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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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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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안 아니, 아아 시안 세비 안줘 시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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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안이야 시안이야 시안 시안 우리 다음에 이제 거 들어가게 되면 볼수 있는 출구그 목요일부터 볼수 있는 건가? 아 날... 수요일부터 수요일부터? 웬세부터 <laughs> 진짜 예쁘게 생겼다 진짜 예쁘게 생겼다 예쁘게 생겼다 yeah. <laughs> 잘해. 아, 아 진짜? Uh, 어. k, 스타. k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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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웃음> <웃음> 귀여워 고고고 <laughs> <laughs> 아 여기 한국 한국 그려져 있네 한국 태극기 아, 소리야 아그 티셔츠야 센터 티셔츠야 그렇구나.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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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와 신기하다 결혼식 하고 있어요. 하이브리소. <laughs> 이기 <laughs> 봐. 난물 있어. 물 갖고 왔어. 엄마한테 갖고 왔어. 커피 마시고 싶지? 참. 망고파네. 대박. 상어 오빠 이거 상어 오빠 좋아하는 거 파는데요? 삼각김밥. 삼각김밥. 얘 동채기만두 이렇게 안 만든 것 같은데. 어이, 강옥이야.

내가 봤을 때 여기 가는 곳이 아닌 것 같아요. 가 <laughs> 이게 뭐야? 이거 반 넣고 물반 넣으면은 간이 땀맞아요 진짜. <laughs> 남겹 시작했다 시안 시작했다 여기 원래 젓가락 써? 잡채 먹는다 잘 먹어 Oh, cute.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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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she's a YouTuber. No. She's your friend. Yeah. Are you a blogger? Right. Big, Big fan of Blogger. Blogger? Uh. Blogger? YouTuber? I no. just No. He's a liar. Man. A blogger. She's a YouTuber. Yeah, I have. She has. 음, 송송 파, 송송 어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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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파이브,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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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먹는 거 찍어야 되는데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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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안 먹는다. 안 먹고 카페 가기. h e l l Here 난망고 스무디. 바나나. 야. 주문 What do you want? America? Americano? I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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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k n o I k n o I know. I k n o I know. I k n o I know. I know. I c e o w I k n o I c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now. I k n o o w o w w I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I k n o 유심 이슈. <laughs> 지금 비비큐집 앞에서 와이파이 필요튼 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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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에 이렇게 다불 켜져있으면 안전하다고 하잖아 나 아닌 것 같아. 여기. 7-11년, 7이1년 7-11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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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열심히 오는 거 같은데? 네? 나도 열심히 와서. 아 오늘 말고 이제 오일 애들. 네 오늘 새벽에. <laughs> 내일 열 시에 수업 있는데 오는 거야? 태권도 수업 해야 돼요. 아 그래서 오지 말라 했다고? 아니요 애들이 그래가지고. 아못갈것 같다. 못갈것 너무 같다. 이, 너무 빠르다. 아. 이랬는데 오라고 했대 내일 아침에. 왜? 네? 우리끼리 팀을 짓지. 담합해야죠 단합해야지. 이게 누군 빠지고 누군 오고 그러면 안돼어안 어, 되지 너무 강압적이다 강압적인 것도 필요해요 응? <laughs> 필요해요 강압적인 태권도에 원래 그런 기압 필요한 거야